오늘 팔 영화는 우리나라 부산행과 아주 많이 비슷한 광서열차라는 중국 영화입니다. 쥐가 떼로 많이 나오니 싫으신 분들은 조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광서열차라는 제목을 그대로 해석해보자면 광기가 어린 쥐들과 열차로 볼 수 있는데요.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주인공이 열차를 타며 만나게 되는 좀비 쥐떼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부산행과 비슷한 광서열차 영화를 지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한 가정의 아버지입니다. 주인공의 막내딸은 의학 공부를 하러 도심으로 갔는데요. 그는 첫째 딸 그리고 늦둥이 아들과 함께 막내딸을 보러 기차에 올라타게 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기차를 돌아다니다 우연히 자신의 막내딸을 만나게 됩니다. 의학 공부를 하라고 도시에 보냈건만 어느새 군인과 약혼까지 맺은 딸. 그리고 아버지인 주인공을 모른 채 하고 약혼자는 부하들을 시켜 그를 창고로 쫓아내버립니다. 창고로 끌려간 주인공은 그곳에서 좀비 쥐떼의 존재를 알게 되며 도망 나오지만 군인들은 쥐들에게 잡혀먹게 됩니다. 또한 다른 칸 군인들도 좀비쥐의 존재를 알게 되고 미리 기차의 앞칸으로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겁에 질린 주인공은 모두들에게 어서 도망가라고 경고하지만 모두들 비웃기만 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그들을 뒤로 한 채 가족들과 도망치게 됩니다. 하지만 쥐들이 닥치게 되고 어느 순간 기차는 아비규환이 되고 맙니다. 여기도 쥐, 저기도 쥐, 이미 기차에 쥐가 만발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앞칸으로 미리 도망간 군인들과 지휘관은 자신들의 안전만을 위해 기차를 끊어버리게 됩니다. 이때 주인공은 가까스로 앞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생존하게 된 사람들 사이에 좀비쥐에게 물린 사람들이 이상한 증상을 보이게 되고 의학을 조금 배운 막내딸은 이 질병을 감염병이라고 진단을 내립니다. 그래도 주인공은 감염된 인원들을 치료할 치료제가 근처 역에 있다며 치료제를 찾으러 가자고 합니다. 그리하여 즉시 감염자와 비감염자로 칸을 나누게 되고요. 주인공이 말한 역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기장은 쥐떼가 쫓아오니 두 시간 안에 반드시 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약을 구하러 떠납니다. 혹시 모르니 막내딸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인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때 기차에 있는 비감염자들은 뭐하러 여기에 있냐며 자기들끼리 도망가자고 옥신각신 싸우게 됩니다.
我已经跟那位先生说好了，两个小时。
그런데 부산행에서 기차의 문을 연 할머니 다들 기억하시나요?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어느 할머니가 그들을 죽도록 기차의 문을 열게 됩니다. 이기적으로 도망가자고 한 사람들은 모두 죽고 이제 감염자들만 열차에 남게 되었습니다. 반면 약이 있는 그 동네는 이미 좀비쥐떼한테 당한 이후였습니다. 그들은 좀비쥐들을 넘고 넘고 피하고 겨우겨우 치료제가 있는 약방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그 약방에는 다행히 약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약을 챙겨 기차로 가게 됩니다. 겨우겨우 기차로 도착했지만 쓰러져 있던 한 사람이 약을 혼자 독차지하려고 주인공의 약을 훔칩니다. 이때 주인공과 계속 같이 했던 도 아저씨가 희생을 하며 약을 건네주게 됩니다. 그렇게 약으로 감염자들에게 모두 치료제를 주입하며 한시름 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철로에 기차 한 대가 쓰러져 그들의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계속 달려오는 쥐 좀비들을 피하려면 저 장애물을 치워내야 합니다. 하지만 모두들 도와주지 않고 그렇게 주인공과 첫째 딸 둘이서만 밖에서 움직이지도 않는 쓰러진 기차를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내딸의 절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놓습니다. 이런 장면 빠지면 안 되겠죠? 그렇게 모두들 기차에서 내려와 장애물을 치우고 다시 기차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제 기차를 타려고 하는 주인공. 그런데 멀리서 젊은 기장이 주인공에게 빨리 철도를 변경하라고 지시합니다.
하지만 고장나 버린 철도 변경기. 사람이 잡고 있어야지만 작동하는 철도 변동기를 주인공은 끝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좀비 쥐들은 다가오고 모두들 살리려면 자신을 희생할 수밖에 없는 주인공은 철도를 변경하고 모두를 살리지만 정작 자신은 기차에 올라타지 못합니다. 그렇게 두 딸에게 마지막 말을 전하며 가장 온화한 인사를 하며 작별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영화 부산행과 비슷한 광서열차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